짠! 이거 마시면 나랑 사귀는 거다? 멋진 여성이 되는 것 같아서 저는 좋아합니다. 이렇게 <laughs> 하는 거예요. 맨날 이렇게. 안녕하세요, 미연입니다. 에스크 얼루어를 통해서 저에 대한 질문들을 받아보았는데요. 너무너무 궁금하네요. 제가 얼른 답해보겠습니다. 네, 옷장 속에 가장 많은 아이템 궁금해요 라고 하셨는데 저는 이거는 이제 확실하게 있는데 흰색 티셔츠가 진짜 많아요. 이제 항상 청바지에 그냥 흰 티셔츠를 자주 입어갖고 그냥 바지만 거의 바뀌고 흰색은 티셔츠는 정말 여러 가지 맨날 바뀌는 건데 사람들 바뀌는지 모르겠죠? 근데 진짜 맨날 제가 갈아입는 겁니다. 아무튼 뭐 타이트한 것도 있고 큰 것도 있고 그래서 흰색 티셔츠. 셀카 찍을 때 미연만의 팁이 있다면요? 저는 셀카를 그렇게 저 잘 찍는다. 진짜요? 저 잘 찍어요? 감사합니다. 근데 저는 셀카를 한 100장 찍어요. 그래야지 이제 고를 수가 있어서 그냥 많이 찍어서 괜찮은 걸 고르는 게 제일 최고의 방법이다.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거의 대부분 거울에다가 대고 그 플래시를 터트리거든요. 플래시를 터트리면은 저도 왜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셀카로 찍으면은 거울에 난 더 예쁜데 왜 찍으면 이상하지 이럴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거울 속에 나를 좀 찍는 거죠. 이렇게 플래시를 터뜨리면 뭔가 좀 현실에 제일 가까운 저인 것 같아요, 그게. 그래서 그렇게 찍는 것 같아요. 미연의 최애 향수는 제 최애 향수는요, 최근에 생겼어요. 근데 그게 제 가방에 있는데 이름이 생각이 안 나서 한번 <laughs> 한 발을 갖고 올게요, 제가. 근데 제가 최근에 이제 저희가 투어를 갔다 오면서 면세점을 자주 이게 구경하잖아요. 하면서 이제 시간이 남을 때마다 항상 향수 구경했는데 최근에 이 향수를 샀어요, 제가. Dark Amber and Ginger Lily라는 향인데 저한테 막 엄청 잘 어울리는 향은 아니라고 멤버들이 했는데 저는 이 향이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뿌리면은 내가 멋있어지는 것 같고 뭔가 강한 그런 멋진 여성이 되는 것 같아서 저는 좋아합니다. 네, 다음 질문인데요. 미연 최애템인 롱부츠 고르는 기준이 있나요? 참 신기하게 제가 왜 좋아하는지 모르겠는데 왠지 모를 그 끌림이 있어요. 롱부츠를 보면은 사야 될 것 같은 그런. 그래서 그 뭐든 상관없이 일단 롱부츠면은 눈에 띄어요. 뭔가 사야 될 것 같다. 근데 색은 다 검은색이에요. 그래서 제가 검은색 롱부츠를 좀 좋아하는 것 같고 좀 긴 거를 좋아해요, 대부분. 약간 애매한 길이는 또 기분이 안 나기 때문에 차라리 길 거면 아예 롱부츠잖아요, 말 그대로. 그래서 좀 길었으면 좋겠고 그러다 보니까 그 숙소에 이렇게 신발장 있거든요. 다 롱부츠예요.
미연의 모닝 스킨케어 루틴. 요즘에 좀 있어요. 그 렌즈를 자주 끼잖아요, 스케줄 하면서. 눈 건강에 대해서 좀 신경을 써야 된다고 생각을 해갖고 최근에 추천받은 그 음료수가 있어요. 블루베리 음료수인데 그거를 항상 이렇게 아침마다 마시고, 그리고 또 요즘 관리를 좀 하려고 해갖고 여러 가지 팩을 좀 찾아보고 있는데 그 V라인 팩이 있어요. V라인 팩을 전에 저희 일본 투어 갔을 때 샀었는데 이게 입만 뚫려 있고 이렇게 생겼는데 검은색이에요. <laughs> 그래서 그걸 하고 갔는데 이게 되게 도둑이 아니라 이게 수염처럼 돼 있어요. 수염처럼 이렇게 입만 뚫려 있어가지고 아무튼 그 관리를 위해서 좀 우스꽝스러운 모습도 저는 다 견디고요. 미연 소주잔 논란 종결해주세요. 이거는 제가 이 영상을 봤어요. 근데 이거를 영상을 봤는데 아 진짜 왜 이렇게 내 얼굴이 작아 보이고 소주잔이 왜 이렇게 커 보이지 생각했어요. 그래서 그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 화면상의 이 앵글에 따라서 그렇게 된 것 같아요, 그게. 그래서 다시 제 옆에 소주잔이 안 왔으면 좋겠는데 그거는 <laughs> 이제 그대로 남겨두고 싶은데 또 갖고 오셨으니까 비교를 하자면 그냥 평범합니다. 그게 그렇게 나왔을 뿐이에요, 여러분. 저는 제 주종? 그게 소주거든요. 그래서 찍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이거 마시면 나랑 사귀는 거다? <laughs> 죄송합니다. 미연의 쇼핑 메이트는 민니인 것 같아요. 항상 이제 뭐 사러 갈 때도 민니랑 같이 가고, 만약에 뭐 고를 때 좀 어려울 때도 제가 민니한테 자주 물어봐가지고 쇼핑 메이트는 친구인 민니인 것 같습니다. 땡땡 없인 밖에 나갈 수 없다. 아, 뭐였지? 제가 근데 엄청 보부상이에요. 짐을 항상 많이 갖고 다녀서 하나만 꼽기 어려운데, 아, 이거를 보여드리고 싶어요. 최근에 제가 계속 갖고 다니는 게 이건데, 이게 뭐냐면은 그 지압하는 거예요. 머리를 지압하는 건데 이렇게 하면 <laughs> 하는 거예요. 맨날 이렇게 하는데 요즘에 맨날 아침마다 이걸 하고 있어가지고 이게 없으면은 좀 불안해요. 항상 챙겨 다녀요. 안 챙긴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스케줄 하면서. 그래서 이거고, 그리고 이거를 진짜 꼭 챙겨 다녀야 돼요. 그 칫솔, 치약 칫솔, 양치도구. 패션은요, 제가 털 슬리퍼를 좋아하거든요. 요즘 좀 춥잖아요. 발이 시렵잖아요. 털 슬리퍼를 즐겨 신는데 이제 그거를 맨발에 신으면 약간 그 위생적이지가 않아요. 뭐 땀이 날 수도 있고, 그래서 양말을 꼭 챙겨야 돼요. 그래서 패션은 양말입니다. 미연이 생각하는 아이들 패션 센스 1등은 이거는 진짜 미연이 네버버에게 추천해주고 싶은 겨울 꿀템은? 겨울에는 진짜 따뜻하게 입어야 되잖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편한 거를 좋아해서 그 슬리퍼, 털 슬리퍼, 털 신발 이런 거 진짜 좋아하고 그래서 추천해주고 싶어요. 진짜 발이 따뜻하고 그 머플러가 이게 목이 따뜻하면 정말 다 따뜻해지거든요. 꼭 머플러를 꼭 하셨으면 좋겠고 모자를 쓰면은 다 하나하나 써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이게 하나 쓰면은 또 따뜻해지고 온도가 또 올라가고 이거 하나 올라가고 해서 다 해야 됩니다, 여러분. 블러셔 좋아하는 미연 언니, 블러셔 어떻게 바르는지 보여주세요. 진짜 그냥 발라요. 어떤 스킬이 없고요. 그냥 이렇게 바르는데 제가 블러셔 바르는 거를 되게 좋아한다고 했었었는데 엄청 과하게 발라요. 그래서 너무 과해질까 봐 항상 연한 색의 블러셔를 바르거든요. 저 스스로를 제어 못할까 봐 <laughs> 연한 색을 바르는데 그냥 별거 없어요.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웃었을 때 올라오는데 발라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털어가지고 이렇게 밝아지잖아요, 여기가. 뭐 발그레해지잖아요. 괜히 기분이 좋아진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혼자 메이크업을 할 때는 여기가 메인이에요, 그냥. <laughs> 다 필요가 없어. 그냥 여기를 엄청 열심히 이렇게 이렇게. 참 쉽죠? 네, 오늘 에스크 얼루어를 통해서 진짜 많은 질문에 대답을 해봤는데요. 어떻게 좀 마음에 드셨을지 모르겠네요. 전 되게 재밌었거든요. <laughs> 질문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 미연이가 나오는 얼루어 12월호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